네.
그러니까 저는 어느 정도의 게으름은 좀 좋은 것 같은데 그걸 어느 정도까지 용인하는 게 나 스스로를 합리화하지 않는 건지 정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 현대사회에서의 진짜 대표적인 문, 문제라고 하긴 그렇지만 대표적인 어려운 점 중에 하나거든요. 이게 저는 오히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젊은 사람들이 게으른 사람들을 찾기가 어, 어, 어렵다기보다는 안 바쁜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요. 계속 바쁜 거예요. 계속 바빠서 이게 어떤 정신적인 문제까지 오냐면 안 바쁘면 뭔가, 뭔가 뒤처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낭만을 잃게 돼요. 옛날에 우리 삼촌 세대, 아버지 세대에 그 막걸리 마시면서 사회에 대해서 토론하고 막 이런 낭만을 이, 잃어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근데 그런 건 진짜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. 멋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게으름과 가짜 게으름을 좀 구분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요. 진짜 게으름은 아까 말씀드렸듯 늪에 빠지게 되고 이 게으름에 있을 때 한 지나고 나면 자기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. 근데 아까 가짜, 가짜 게으름은 무엇이냐면 친구들이랑 술 마시면서 이야기를 하고 친구들 같이 지내고 뭐 주말에는 어디 놀러 가고 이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하고 나면 기분이 좋거든요. 그리고 오히려 삶의 동력원을 얻게 돼요. 근데 이거는 게으름처럼 보이지만 게으름이 아니에요. 게으름처럼 보이는 여유거든요. 낭만이에요, 낭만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의 젊은 세대들, 저 같은 젊은 세대들은 저도 그런 대표적인 문제이긴 하지만 이런 여유와 낭만을 억지로 찾을 필요가 있어요. 찾고 삶에서 숨통의 공간들을 마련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어떻게 많이 하냐면은 이걸 공간을 마련해서 금요일 밤에는 저는 모든 저의 봉인을 풀어요. 뭐 먹는 거나 노는 거나 뭐 티비 보는 거나 모든 봉인을 완전히 풀어버리거든요. 근데 저는 이게 되게 건강한 게으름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하고 나면은 너무 편하거든요. 너무 마음도 좋고 너무 쉬는 것 같고. 그래서 이제 오히려 되게 요즘 세대들은 정말 건강한 게으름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너무 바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. 너무 바쁜 거는 바쁜 건 좋지만 정신적인 문제까지 진짜 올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잘 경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